데뷔작 죽거나 혹은 나쁘거나.
아,
아, 요거 진짜 참 야생마 같다라는 표현이 좀 어, 류승범 씨에겐 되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당시 이제 류승완 감독님에게 다들 어디서 저런 배우를 데리고 왔냐, 류승범 씨를 보고. 왜냐면 뭔가 그 날것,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기존의 어떤 그런 연기가 아니야.
맞아요. 그러니까 처음 보는 느낌이었어요.
처음 보는 듯한 그런 되게 생소하고 낯선데 거칠지만 그 안에 좀 매력이 있는, 예, 그런 느낌이라는 좀 얘기들을 많이 했었거든요.
네.
예. 아니 근데 황정민 씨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연기에도 재능이 있어야 한다는 말은 믿지 않았다. 그런데 유승범을 보면서 재능은 있어야 한다는 걸 느끼게 된다. 아,
그러니까 사실 그런 느낌을 받으셨던 게 저는 이제 뭐 연기를 공부하거나 뭐 아카데미에서 뭐 연기를 공부하거나 연습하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 그때가 처음으로 그냥 연기를 <laughs> 해본 거거든요.
어, 그러니까. 예. 예.
그러니까 어쨌거나 뭐 그런 어떤 생소한 에너지가 보시는 분도 그렇고 저도 사실 생소하고.
어. 그렇죠. 예, 예.
와.
어떻게 이제 이 작품에 좀 출연하게 됐는지.
저 형이 어렸을 때부터 혼자 독립영화를 막 만들어 오셨어요.
아, 네네, 네.
지인들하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예산이 없다 보니까 출연하는 배우들도 다 지인들, 뭐 형 친구분들.
어, 그렇죠. 예.
어느 날 이제 그 고등학생 그룹 자기의 이제 그 시나리오에 고등학생 그룹이 이렇게 등장하는 그게 있으니까 저한테 이제 너 친구들을 다 꼬라는 거예요. 한 네 명을 <laughs> 같이 오디션을 보겠다고. 기억이 나요. 친구들한테 야 얘기해가지고 야 우리 형이 뭐 하는데 근데 아우 애들도 뭐 별 관심이 없어요. <laughs> 그때 독립영화고 이런 거니까. 그래서 갔는데 하여튼 형도 뭐 다 떨어뜨리고 저한테 이제 이거 좀 해볼 수 있겠냐, 해보자.
음. 어.
그래가지고 아 사실 뭐 큰 그런 생각은 안 했죠. 이걸로 뭐 배우가 어 그냥 왜냐면 형이 그 전에 찍어왔던 독립영화를 그냥 집에서 매일 보고 그냥 그랬었거든요.
뭐 배우가 된다, 뭐 데뷔를 한다. 어.
그러니까 그게 뭐 저는 이제 그 인생이 그렇게 바뀔지 몰랐죠. 그 그게 저에게 뭐 어떤 배우란 직업을 가져, 가져다 줄 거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고요.
음. 음.
전환점이 됐네.
왜 운명이 될지는 몰라, 전혀 모르고 한 거죠.
아니 근데 이제 어찌됐든 이천일 년에 이제 청춘 스타 유승범을 만든 드라마 화려한 시절, 예, 드디어 요 작품을 만들게 되는데 오십구 작 주말 드라마에 개성 뚜렷한 배우가 나타나서 굉장히 좀 신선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네.
야야야야, 흥분들 말어. 여기까지 맛보기야. 김민수 선생님, 저 좀 봬요. 선생님 나오세요. 내가 밖에서 생양아치 같대도 엄마한테 자식으로 제대로 하고 싶었다고. 아니 눈을 막 이렇게 껌뻑껌뻑거리면서 날 꼬시려고 아주 난리들이야. 아니 정말이 엄마.
이게 이제 화려한 시절은 이제 노희경 작가님의 작품인데 승범 씨가 처음에 이제 출연을 망설였는데 너는 잘생긴 것도 아니고 연기력도 신, 신통치 않지만 진실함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.
네. 음. 아.
야.
노희경 작가님이 적극적으로 좀 설득을 좀 하셨다고요.
네, 이제 그게 이제 죽거나 혹은 나쁘거나로 데뷔하고 나서 이게 뭔가 이제 방송 이런 걸 하는데 뭐 제 입장에서는 일이 점점 커지는 것 같은 거죠.
예. 그렇죠. 그렇지.
어, 왜?
형의 말을 듣고 그냥 가볍게 나간 건데.
이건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인데 갑자기 무슨 방송 어, 무슨 역할을 하고 뭐 이렇게 되니까 두려운 거, 두려움이 큰 거죠.
어.
이게 뭐 이게 지금 이 그런 그런 사람이 아닌데.
내가 이래도 되나 지금?
네, 네.
어.
그래서 이제 저랑은 너무 이게 큰 일인 것 같, 같습니다.
음, 음.
이렇게 거절했는데 뭔가 선생님한테 노희경 선생님한테 되게 저의 어떤 잠재력이나 그런 게 확신이 계셨나 봐요.
아. 어.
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두려움은 있지만 어떤 선생님의 확고함이 너무 확고하니까 좀 믿고 이렇게 한번 한번 또 도전을 해본 거죠, 그때.
어. 음.
그 저는 궁금한 게 그 화려한 시절을 찍으시면서 아 내가 이제 배우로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봐야겠다. 아니면 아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배우는
어땠습니까?
아, 근데 그 이제 육 개월이라는 기간을 작업을 하다 보니까
그만둬야겠다. 네.
훈련이 되지.
현장에서 많이 배우는 거예요.
훈련이 돼요.
네, 그거를 이제 이런 것도 배우고 저런 것도 배우면서 조금 더 재미가 붙여진 거예요.
아, 맞아요. 맛을 알게 되지.
아, 물론 처음에는 초반에는 혼나고 아, 뭐 이게 아니다 그러니까 좀 주눅도 들고요.
아.
좀 이제 뭐, 뭐 그랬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또 그 캐릭터가 많은 분들한테 좀 호감을 많이 받게 됐었어요.
음. 아, 맞아, 맞아요.
그러면서 어, 좀 어, 신나게 된 거죠. 어, 또 좀 배우게 되고 그러니까 거기서 조금 오히려 좀 재미를, 흥미를 찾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맞아요. 품행제로에서, 이야, 이거 스잔.
자, 스잔, 스잔.
아, 이거, 이거 뭐, 예, 스잔.
지금도 그 장면은 기억에 남아요. 스잔. 근데 이제 맨, 맨 마무리가 이제 욕설로 끝나서 에이씨.
에이,
난 가요는 김승진만 들어.
어, 김승진, 스잔.
그래, 스잔.
스잔 찬바람이 부는데 내 곁에 오지를 않니. 아이, 노래 참 같이.
이건 찐이야. 이건 찐이야. 우리 모습이 거기 담겨 있잖아요. 누구든 한번 기타는 한번 배워볼 생각
그 장면.
네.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하잖아요.
맞아요.
예.
아 근데 그 품행제로는 정말 너무 재밌게 찍었어요. 아 너무 막 현장에서 진짜 막 웃느냐고 여기저기서 웃어가지고 엔진하고요.
어. 어.
그 감독님께서 이렇게 많이 그냥 열어두시는 거예요.
어.
뭘 이렇게 딱 확고하게 이렇게 찍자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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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아, 뭐, 뭐 이 대사 이대로 해라. 그게 아니라 그냥 느낌대로.
뭐 열어두셔가지고요. 지금 기억나는 게 재밌는 게 보통은 이제 감독님하고 이제 주연 배우나 조연 배우 그 씬을 함께하는 배우들하고만 이렇게 회의를 하잖아요.
네네.
근데 얼마만큼 현장이 열려 있냐면 왜 엑스트라 학생들까지 의견들을 다 내는 거예요.
아.
나중에는. 그, 그걸, 왜?
어, 보조 출연하신 분들까지.
그래갖고 그 의견을 또 수용해가지고 다 찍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완전 하나가 된 거예요.
이야. 진짜 열린 촬영장이네.
네.
이야.
그러니까 완전히 그 하나가 된 그 촬영장이었었어요.
이야.
너무 그러니까 너무 화기애애하고.
<laughs> 야, 근데 야, 이거 명장면이 진짜 아, 그래서 나왔구나.
진짜 명장면 너무 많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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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승범 씨의 이십 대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이제 패션인데 한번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어요.
네네네. 준비를 했습니다. 판넬을.
예. 야.
이천육 년도입니다. 이천십 년이고요. 이천십 년, 이천십 년.
아.
이 당시만 해도요. 이천육 년도에 바지를 로르페에서 입는다?
아, 맞아요, 맞아요.
야, 이거는 상대적으로 무시했었고 이제 아니
별론데요? <laughs> 뭔데?
아니, 그 이거 괜찮잖아요.
아니 아니.
저는 이천십 년도 저거 어, 너무 멋있다.
와, 이 의상은 요즘에도 이렇게 크롭한 바지를 이 당시에는 어느 누구도 입지 않았어요.
예. 어.
그래서 재미난 건 뭔지 아세요? 아마 이 스타일이 십 년 뒤에는 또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.
뭐예요? 음. 아, 근데 요거 요렇게 요렇게 진짜 멋있잖아요.
그러니까 요즘에도 많이 입긴 하지만,
어. 아, 요런 느낌이 안 나지.
네.
요즘 딱 요 특히 예.
감사합니다.
아, 색 배열도 그렇고. 이게 이제 또 승범 씨의 가장 아름다운 씨앗? 뭐 이런 어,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분이 아닐까 싶은데 우리 류승완 감독님.
네, 네.
네네.
예, 이게 참 진짜 형제이자 이제 감독과 페르소나 관계로 아란 장품 대작전
헛다리 그만 짚고 나랑 한번 뜹시다.
주먹이 운다,
넌 아주 대한민국 검사가 아주 똑같아 보이지?
부당거래,
이 새끼가 이거 어디서 뺑기를 치고 지랄이야 이 새끼야! 근데 내래 조사에서 밝히는 것보다 대사 동지가 직접 밝히는 게 낫지 않겠소?
베를린
넌 공화국 영웅 행사다 이꼴
총 여덟 작품을 이렇게 또 함께 했어요. 그 뭐 학창 시절부터 좀 형은 어떠했습니까? 우리 또 승범 씨는.
형은 저 제가 아는 류승완 감독, 류승완이라는 사람은 그냥 영화에 미쳐 있는 사람이에요. 계속 영화, 영화를 만들고 싶어하는 그것밖에 지금으로서는 사실 어떤 부분 되게 부러워요.
어.
저렇게 딱 초점이 맞춰져 있는 인생에 그냥 그런 게 참 와 대단하다.
혹시 그 영화 찍을 때 오케이 사인은 좀 동생이니까 좀 더 이렇게 허용 범위가,
허영범이가요?
네.
아 근데 아 현장에서는 칼,
현장에서는 어떨지가 좀 궁금해요.
타이트해요?
칼 같아요.
아.
아 가끔 섭섭할 때 있어요.
아, 그래요?
아 그래요? 네. 가끔 좀 아이디어를 내거나 좀 저도 이제 좀 형이니까 뒤에서 아, 좀 이런 걸 좀 해보고 싶다, 이렇게 좀 해보고 싶다 그러면 그건 네가 감독할 때 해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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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아니요.
어, 어,
어, 완이 형 이런 거죠. 아,
아,
어. 아, 그 현장에서는 감독님이라고 하시겠네요.
어,
그렇죠. 조금 철저한
아, 또 이게.
아, 그건 네가 감독할 때 해.
부분이.
아, 선은 넘지 마.
어, 그런 거예요. 어, 딱 그럴 때는 또 근데 어떤 부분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좀 저도 이렇게 선이 생, 예.
어, 선을 좀 지키게 되고. 예.
그러면 저 궁금한 게 저는 영화 류승완 감독님의 영화에 동생이 출연하게 되면 출연료는 누가 얘기를?
출연료는 매니저가 얘기해야죠.
아, 매니저가.
<laughs> 형제 관계여도 그래, 이건 그거는 한 분이 전해주시는 게 좋지.
아, 그거는 이제 아, 더, 더 확실하게. 아, 아니면은 뭐 혹시나 감독님이
예.
승환 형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다 대본을 쓰세요.
아, 그지, 그러니까요.
시나리오 쓰시고 그리고 본인이 쓰시기 때문에 본인의 뉘앙스가 확실히 확실히 딱 있어요.
내가 떠올리고 쓴 거니까.
아, 이런 느낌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게.
그렇죠.
네, 그래서 이런 장면들은 진짜 명장면은 보면은 제가 잘 모르겠으면 감독님이 이렇게 시연을 해요.
어.
형이.
어,
그럼 그대로 그걸 따라하는 거예요.
아.
근데 그런 부분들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세요. 그 명, 그게 참 신기한 거죠.
유독 형 작품에서 제일 좋은 연기를 선보인다는.
그런가 봐요. 이게 무슨 이상한 그 보이지 않는 어떤 그 에너지가 소통이 되나 봐요.
예. 이게 한국 영화사의 길이 남을 명대사죠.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알아요.
호의가 계속되면
예.
내 얘기 똑바로 들어! 어? 호의가 계속되면은 그게 권리인 줄 알아요.
그 톤이 아 이게 스잔에 이어서 사실 류승범 씨가 한번 떠올리는 또 명대사 중에 하나입니다.
네.
예. 류승범 씨가 또 오랜만에 왔기 때문에 우리가 예고로 요즘은 그런 이제 또 짤들을 아, 이제 몇 개를 좀 성, 생성을 해주셔야 돼요.
그렇죠. 그래서 그걸 하실지 아니면은 이제 그 당시에 스잔 아니면 그 당시 명대사 패러디가 많아서 호의가 계속되면 둘리인 줄 알아요.
그래서 이거 한번 좀 해주세요. 스잔을 해주실지. <laughs> 아, 조세.
네, 그때 아니 그때 아 그 당시에 아니 왜냐면 진짜 그렇죠.
아, 이거 좀 둘리인 줄 알아요는 좀.
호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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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둘리야 둘리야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예예예 예.
아. <laughs> 그럼 두 개를, 그럼 두 개를 해줘요.
혹시나 예
그러면 두 개를 해줘. 왜냐면 요즘은 짤이, 짤이 많이 나와요.
네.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예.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이제
네. 이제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알아요.
예 예.
하나 해주시고, 예,
그냥 대사 하듯이요?
네네네네.
대사하듯이.
아,
예.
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알아요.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
오케이.
오.
자, 그다음에 호의가 계속되면 둘리인 줄 알아요.
호의가 계속되면 둘리인 줄 알아요.
호의, 호의. 예. 예.
호의가 계속되면 둘리인 줄 알아요. <laughs>
<laughs> 예.
호의가 계속되면 둘리인 줄 알아요.
이게 무엇보다 벌써 떠난 지 한 십 년이 되었어요.
그리고 시간이 그렇게 금방금방 지나가요.
아니 이게 이천십사 년에 불현듯 이렇게 뭐, 뭐 거창하게 무슨 뭐 난 떠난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불현듯 그 처음에 외국 올라갔을 때는 그냥 여행으로 가신 거예요?
맞아요. 어, 여행, 좀 장기 여행, 뭐 약간, 약간 휴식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.
혹시 좀 그런 생각을 좀 가지시게 된 예, 이유를 한번 여쭤봐도 됩니까?
제가 이제 스무 살 때 데뷔를 했어요. 지금 생각해보면
그래요.
네네.
예.
굉장히 어린 나이잖아요.
네, 그, 그렇죠, 그렇죠.
그리고 이제 재밌고 이 세계에 들어와서 막 신기하고 또 흥미도 갖게 되고 열정도 발견하게 되고 그래서 막 이렇게 시간이 지, 바쁘게 지나갔는데 그러고 나니까 조금 뭔가 어, 본인의 선택이 아닌 상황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하다 보니까요.
음. 아, 그렇죠, 그렇죠.
사실 그런 것도 많았거든요. 어, 그럼 내 꿈은 뭐지? 내가 하고자 했던 거는 무엇일까? 좀 갈등? 좀 제 스스로의 갈등도 이제 생기게 되고, 네, 여러 가지 질문도 생기게 되고,
스스로에. 예.
네.
그래서 그냥 잠시 휴식을 좀 갖자라고 생각하고 떠난 건데 이게 이 뭐 운명이라는 게 뭐.
야.
<laughs> 네네.
야, 나 진짜. 저는 이제 류승범 씨의 입장은 아니지만 계속 일이 잘 되고 있는 상황에서 여행을 결심했을 때 혹시나 내가 이렇게 여행을 가게 되면 나란 사람이 잊혀지지 않을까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으셨어요?
네. 그런 질문을 사실은 동료분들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어, 그러니까. 예.
많이들 이제. 근데 혼자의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어떤 다른 어떤 뭐 여러 가지 상황, 어, 놓여져 있는 상황들도 중요했지만 확신이 쓴 거죠.
음.
아, 좀 쉬어야겠다.
나는 그거보다는 나는 그거보다는 지금 나에겐 중요한 건 이거다라고 생각을.
예, 그렇게 확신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 예.
솔직히 얘기해서 좀 순수성을 잃은 거예요. 뭐 예를 들어 작품을 선택하는 게 되게 순수하게 어 막 그 캐릭터가 좋고 막 어 그 연기를 해보고 싶고 이 영화를 완성해보고 싶고 이거가 순수한 목적이지 않을 때도 있었, 이, 있게 되는 거죠. 뭐 관계, 뭐 욕망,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조건들이 조건들이 많아지는 거죠. 그러면서 아 조금 쉬어야겠다. 아 이걸 좀 잠깐 내려놔야겠다. 다시 음, 회복하고 싶다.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회복의 시간이 필요할 줄 몰랐는데 그렇게 벌써 불현듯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잖아요.
어, 그러니까요.
저 스스로 새롭게 어, 좀 연기에 대한 갈증이 다시 생겨요.
그러니까요.
네네, 신기하게.
그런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아, 되게 순수하게 연기를 다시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
근데 이런 쉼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최근에 와서 좀 한국 이렇게 와가지고 뭐 놀랬던 거 있어요? 아니면 신기했던 거?
근데 저 같은 경우는요, 프랑스에서 한국 문화가 바뀌었다라는 그게 더 놀라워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
그러니까 사실 제가 프랑스에 처음 있었을 때만 해도 뭐 예를 들어 뭐 너는 어느 나라 사람이야 그러면 한국 사람이야 그러면 꼭 무슨 부연 설명을 했었어야 돼요.
어, 어,
지금은 뭐 어느 가게 가면은 프랑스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에요? 아, 이런 말 한국말로.
아, 와,
아, 그러니까 한국어로.
한국어로요?
아, 그래요?
한국 사람이에요?
그래.
아,
야, 정말 근데 십 년 사이에 진짜 그러고 보면 진짜 많이 바뀌었네요.
대한민국이 엄청난 것 같아요.
아, 대단하네요.
진짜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맞아요.
아, 정말.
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자, <laughs> 대한민국 화이팅! 세게 가는 거죠.
아, 세게 가는 거예요.
어, 이럴 땐 약간 또 흥국이 형 느낌이 나요. 아, 예, 세게 가는 거지. 아,
아,
아 우리 슈퍼마리오. 아, 가이 뭐 나이 뭐.
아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.
아, 좋아요.
예.
십오 년 전에 프로그램에서 잠깐 보고 오늘 이제 오랜만에 십오 년 만에 이렇게 류승범 씨를 보지만 뭐라 그럴까, 좀 더 넓어진 류승범 씨의 여러 가지의 예, 그 느낌을 오늘 좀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.
네. 전 진짜 그래서 오늘의 그 오프닝이 딱 맞는 것 같아요. 대체 어디 갔다 이제 돌아왔냐고.
그러니까 아니 보고 싶었어.
정말 오랜만입니다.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.
예, 진짜 우리 예, 류승범이 돌아왔습니다.
이게 딱 맞는 것 같아요, 진짜.
여러분 박수!
헤이! 아, 진짜. 왔습니다, 왔습니다.
왔어요. 우리 어, 왔어요.
예, 왔습니다.
우리 예, 범이 왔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범이.
아, 살려주시네요, 형님.
예, 아, 아 왔어 왔어. 아 좋아요. 세게 가는 거죠.
세, 세게 하는 거예요.
<laughs>
세게, 세게.
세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세게 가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린 그냥 세게 가는 거예요. 그냥 세게 가는 거야. 네. <laughs>